오케이! 한콩! 오케이, 바로 새로운 개사기 챔피언이 될 서포트 리신 갑시다. 리신? 원딜 리신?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정도면 베스트. 오, 야쏘 센스 있구만.
어디로 가야 하오?
Bottom 싸움에서 가장 중요한 건 선 2렙! 선 2렙만큼 중요한 게 없어.
감각을 넓히시오.
근데 못 찍겠어. <laughs> 와, 오케이. 역시 장막. 센스 있어.
태양을
아주 그냥. 야, 근데 내가 그게 없는디? 그 Q가 없는데? 아, Q가 없다고 좀 기다려봐, 이거. 아이씨.
난
야! 안돼, 전멸. 날아올라 저 하늘 높이 더 높이 날아올라 날아올라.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그렇지. 오마이와 신데. 좋았어. 당연히 티하메.
낭비한 시간이 없어.
신발 사기는 사고는 쉽지만 그래도 기다리기 귀찮다.
감각을
오케이, 안 맞았어. 얘 바로 아야. 얘 바로 아야. 얘 바로 아야. 캐틀 전혀 위협적이지 않아. 왜냐, 족밥이기 때문이야. 가라, 야쏘! 그만해라! 그만해! Oh, shit.
Surprise, motherfucker.
Holy fuck. Shit, holy shit, holy shit. 오, 오, 아, 이 씨발! 아, 제발. 너 잡아라, 야쏘. 가라, 야쏘. 그렇지, 야쏘. 오자. 야쏘 4kill이야? 와, 이 새끼 내랑 바뀌었네. 니가 서폿, 내가 서폿이야, 아주.
이쯤이면
얏. 오케이, 그
와우.
존나 세. 존나 세죠? 아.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져.
어잉? 눈이?
야, 안 돼! 죽었어! 그렇지, 내 킬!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오케이, 좋았어. 역시 내 서포, 내 제자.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라 헤카림! 오케이! 너 뒤진다?
짤 것이오.
아. 아. 어. 아, 마이. 이게 뭐가지? 그 공격력 올리고 싶은데. 이번에 또 새로 나온 거. 폭풍갈킬. 갑시다.
까꿍.
오케이! 한콤! 한콤 데스네. 근데 얘네도 서린 칠 것 같아. 서린 안 쳐줬으면 좋겠는데.
감각을 넓히시오.
다 오래 하고 싶단 말이야. 아, 뭐야. 아.
동요하지 마시오.
아. 아, 이 새끼들 단체로 방해하고 있어.
걱정하지 마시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죽어. 아, 나 조금 불편했다. 폭풍갈키. 이제부터 시작이다. 리신. 다 조진다. 신, 숨는다.
지금이 백전백승.
또 죽인다. 안 숨는다. 그냥 저도 죽일래. 아, 내 눈! 아마테라. 어, 왜. 오케이, 죽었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휴. 잡히면 안 돼, 잡히면 안 돼. 그래. 나 아닌 사람한테 죽으면 안 돼, 상대팀 전부. 어?
어디로
아! 난이도 조절. 인정. 일부러 죽었죠, 일부러. 선생님 소리 치면 안 되니까 일부러. 어, 그럼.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게
아, 야! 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우, 씨. 아, 제대로 해야겠다. 노니까 안 되겠네. 진지하게 간다, 진지하게. 이때까지 손가락에 모래주머니 차고 있었죠? 얘부터 푼다. 아, 무거웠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어? 아, 씨. 조이야! 왜 계속 10이냐, 니는? 오케이! 복수다.
해야 할 일을 할 뿐.
여기 와도 아니지. 여기 분명히 온다.
A few moments later.
안 오는구만.
감각을 넓히시오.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아. 야! 아, 조이. 아, 조이, 진짜. 안녕하세요. 오케이. 아. 아, 씨, 수면이 뭐랬어?
적에게
미쳐 날뛴다 하고? 야, 야, 야. 어우씨. 야, 기력 없어서 깜짝 놀랐네. 아. 오케이, 잡았어! <laughs> 너희들 집안에 있으면 살 줄 알았냐?
되었습니다.
GG. 역시, 리신 겁나 세네요.